분들이 잘 살고 있더라고요. 언니가 뭐 해봐.
뭐 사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아, 네.
샹마이 뭐.
<laughs> 이거?
네.
이거 얼마예요?
아, 이거요?
네.
<laughs>
그냥 이런 걸 좋아해요. 네, 그냥 이런 거.
이거?
이거 사고 싶으면
좋아요.
<laughs> 아, 이거 뭐 남자들 뭐 다 좋아하잖아요.
취미 같은 거. 네, 취미에 돈을 쓰는 거 되게 좋아해요.
아, 안 비싸요.
아,
예.
샹스라 한비.
이거 어디 샀어요? 한국 있어요?
그 해외 직구라고.
아, 这个我之前找了没找着，哪里有买 的？
<laughs>
자기가 이걸 살려고 찾았었는데 없었다고.
<laughs> 이건 진화 씨가 갑갑하다 보니까 그 욕구가 이게 물건 사는 걸로 분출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 욕구가 물건 사는 거 다른 걸로 부추내면 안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차라리 이게 나아요. 다른 거는 뭐 술, 담배 이런 것보다는
그래요? 아, 그렇지.
돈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이 기회를 잡는 눈이 소비를 통해서 키워지는 것도 없잖아 있어요.
네.
왜냐하면 트렌드를 읽어야 되니까.
네.
티빙에서 무료로 본방사수하세요.